네. 자, 요 게임을 선생님이 인터넷 찾아보니까 옛날에 이런 게임을 주로 했었대요. 그래서 선생님이 옛날 사람이 아니고 최근 사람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잘 몰라요. 이런 거를 잘 몰라. 그런 게 있나 봐. 그랬고 레크레이션에서 보면 이제 뭐 6명 이렇게 하면 6명이 모여서 이렇게 한대. 이렇게. 난 모르겠어. 나 이런 거. 선생님이 나이가 굉장히 어리거든. 6으로 한번 나눠본 거야. 어떤 수? 어떤 수 뭔지 모르죠. 어떤 수. X잖아, X. 자, 그렇게 해놓고 한번 나눠봤어요. 6으로. 그럼 몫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수로 나눠봤지만 5가 지금 5가 나오는 거잖아, 그지? 그럼 잘 봐봐. 만약에 여기다 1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 1을 더하면. 1을 더하면 하나 더 나눠 떨어지겠죠? 한 번 더 나눠 떨어지게 되면 0이 되는 거야. 아, 요렇게 한번 생각해 봤더니 요게 x를 갖다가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본 거야. 요걸 봐봐. 9로 나눴을 때도 어떤 수로 나누고 어떤 수로 나누게 되면 어떻게 된가? 얘가 지금 또 5가 남은 거잖아? 그럼 여기다 1 더해봐야 얘는 어떻게? 나눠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얘만 나눠지죠. 그럼 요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 그럼 아예 처음부터 어떻게? 5가 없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5가 없다고 생각하면. 5가 없다고 생각하면 몫이 지금 바뀌지 않죠? 마이너스 5가 된가, 여기가? 마이너스 5. 그럼 몫은 지금 바뀌지 않고 그냥 나머지가 어떻게? 딱 떨어진다고 이렇게 보시죠. 얘도 떨어뜨리고 이것도 5를 처음부터 빼. 5가 남는다는 게 5를 빼버린 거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빼버리게 되면 이 친구는 이제 나눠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쟤도 되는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어떤 수죠? 어떤 수? X지, X. 이걸 지금 12로 나눈 거야. 자, 그러고 나서 얘도 마찬가지. 뭐 어떤 수로 이렇게 나누고 나면 나머지가 5가 남았다는 거야. 그럼 나머지 5 처음부터 빼자. 5를. 5를 처음부터 빼면 이 x-5는 어떻게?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죠. 나눠 떨어진 거구나. 그럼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결국에는 지금 어떻게 된 거면 x는 못 구해. X는 못 구하는데 x-5는 구할 수 있죠. 그럼 x-5가 6의 배수이면서 9의 배수이면서 12의 배수가 되면 어때요? 동시에 다 나눠 떨어지게 되죠. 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인가? 아, 다른 건 못 구해. x-5는 구할 수 있어. 이 x-를 분석을 해봤더니 6의 배수이면서 9의 배수이면서 12의 배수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요걸 한번 구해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요거 이제 최소 공배수가 되겠지, 그지? 그럼 요거는 이제 3으로 한번 나눠 떠진 거니까 2가 되는 거고 3이 되는 거고 4가 되겠죠. 최소 공배수를 구하실 때는 두 개만 나눠 떨어진 것도 해보셔야 돼요. 자, 여기 2가 되시는 거고 1이 되고 3이 되고 여기 2가 되시네. 그럼 니은자로 싹 다 곱하게 되면 36이죠. 그럼 x-5가 여기 지우자. 자, x-5, x-5가 x는 몰라. x-5가 36의 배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36이라고 하는 건 요거 살짝 이항해봐야 41명밖에 안 되는 거니까 50명 이상 100 미만에 속하지가 않죠. 그럼 그 다음 배수는 72가 되겠죠. 그럼 x-5가 72란 얘기야. x-5가 72가 된다는 얘기야. X가 아니야. 그러면 요거 살짝 반대편에 뺐으니까 반대편에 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x는 77 이렇게 되죠. 77명 같은 경우에는 저기에 속하죠. 그래서 답이 77명이고 웬만하면 한 번 더 확인해 주는 게 좋아요. 여기다 36을 한 번 더 더하게 되면 108이죠, 108. 108이면 이거 자체가 벌써 100명이 넘어가지. 그러면 x-5가 108이 된다는 얘기랑 마찬가지니까 이거 선생님이 계산해 주는 거예요. 자, 5를 뺐으니까 반대편에 더하면 되겠죠. 더하시게 되면 요거는 113명 이렇게 된 거니까 적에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최종적인 답은 77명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자연수가 되도록 이렇게 되죠. 자연수가 되도록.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면 무슨 말일까? 그러면 3이라고 하는 이제 자연수가 있다면 이거는 분수 입장에서 봤을 때 1분의 3이라고 우리가 초등학교 때 많이 공부를 했잖아. 기준점 자체가 1일 때 이걸 자연수라고 해요. 자연수. 그러면 이게 자연수가 된다는 게 지금 현재 분모에 있죠. 분모란 얘기는 어떻게 해? 약분했을 때 나눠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나눠 떨어져야 돼. 근데 n이 지금 보면 세수, 그러니까 27하고 45하고 63이 지금 다 지금 들어가 있는 거니까 결국에 얘네들 뭐가 되겠어요? 공약수가 되겠죠. 공약수. 그래서 27하고 45하고 63의 뭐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공약수 이렇게. 공약수. 근데 n값이 지금 가장 클 때가 되는 거니까 이 값은 그냥 공약수가 아니라 최대 공약수라는 걸 어렵지 않게 아실 수가 있겠죠. 그럼 요걸 갖다 이제 최대 공약수를 한번 구해보시는가? 이 친구를. 요건 뭐 니은자로 한번 해볼까? 자, 전부 다 어떻게 했어요? 뭐 9단에 들어갔으니까 9로 시작해도 괜찮고, 모르면 이제 3으로 시작해도 괜찮고. 자, 9로 나눠 떨어져? 그럼 여기 어떻게 돼? 3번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는 5번 들어가죠. 이 친구 어때? 아, 9, 7에 63 이렇게 된 거니까 더 이상 나눠 떨어지니 안 떨어지니? 안 떨어지게 되죠. 그럼 9의 약수가 모든 공약수야. 9의 약수는 다 되는 거야. 1, 3, 9가 다 되는 건데 그 중에 가장 큰 거야. 가장 크니까 9란 얘기죠. 9. 그럼 쟤는 어떻게 했어? 9분의 27이란 거랑 마찬가지인 거잖아. 근데 요거 일일이 다 써볼 필요 없어요. 지금 선생님 설명하려고 하니까 써보는 건데 여러분은 이제 숫자를 좀 이해하시면 되는데 봐봐요. 여러분 계산하실 때 그냥 거의 기계적으로 계산하시는데 이 숫자의 의미가 있어요. 이 숫자의 의미. 그럼 봐봐요. 물론 이제 계산할 때는 27을 9로 나눴더니 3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만 요거를 인식하실 때는 9에다가 3을 곱하면 27이 된다 이렇게 되시는 거야. 그럼 나누면 어떻게 했어요? 3이란 얘기야. 여기 3. 3. 여기가 5란 얘기고 여기가 지금 7이란 얘기가 되겠죠. 결국에는. 그럼 이거 지금 다 더하라는 얘기네. 더하라니까 요걸 지금 더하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래서 값이 얼마가 되시는가? 15 이렇게 되시는 거고, 굳이 안 나눠봐도 아실 수 있다는 얘기야. 아버님께서 소를 남기셨어요. 소. 소인데 이게 소 옛날에 선생님은 최근 사람이니까 잘 모르겠다. 잘 모르는데 선생님 인터넷 찾아보니까 옛날에 그 아파트 한 채가 한 3천만 원, 4천만 원. 그러니까 뭐 인천이나 이런 데는 한 2천만 원. 그 다음에 뭐 서울 같은 데도 한 3천이 좀 안 됐을 때 시절이야. 그때 소 한 마리가 한 300만 원쯤 됐어요. 50만 원이면 아파트가 몇 채야? 하여튼 엄청 큰 돈이야. 옛날 기준은 엄청 큰 돈이야. 지금도 크나? 지금도 50만 원이면 많은데. 어쨌든 많은 돈을 물려준 거야. 많은 돈을 물려준데 여러분 생각하시는 게 예를 들면 2분의 1마리 이런 거 있어 없어?
3과 2분의 1마리, 3.5마리 이런 거 없지. 어떻게 소가 절반 안 되잖아, 그지? 요거는 이제 자연수야, 자연수. 자연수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자연수야. 그럼 첫째는 이제 2분의 1, 그러니까 절반만큼 준 거죠, 그죠? 둘째는 3분의 1 이렇게 하면 이제 싸움 나죠. 이러면 안 돼. 똑같이 나눠주는지 아니면, 어? 왜 이렇게 옛날에 그랬다 이거야. 옛날에. 선생님도 모르겠어요, 이거. 최근 사람이라 잘 몰라요. 자, 셋째는 어떻게 해? 6분의 1 이렇게 되지. 6분의 1. 그럼 봐봐. 2분의 1을 곱했을 때 나눠 떨어져야 돼. 그럼 자연수라는 얘기잖아. 그럼 2에 뭐가 돼야 돼? 약수가 되겠죠. 2의 약수가 되면서 3의 약수도 돼야 되는 거고 6의 약수까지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니까 결국엔 이제 6의 약수가 되겠죠. 왜냐면 이제 2하고 3하고 6의 공약수가 되는 거야. 공약수, 공약수. 그럼 2로 나누면 2로, 그치. 공약수 아니 최소 공배수지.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말을 지금 내가 잘못했어. 최소 공배수. 그럼 2로 나누게 되면 여기 어떻게 돼요? 1이고 여기가 어떻게? 3이 되시는 거죠. 3으로 지금 한 번 더 나누게 된 거니까 1, 1, 1 이렇게 된다. 그거 보시는 거야. 그래서 6이 되겠죠. 그럼 6의 배수네, 6의 배수. 그럼 6의 배수 중에서 50에서 60 사이에 있는 걸 고르시면 되겠어요. 그럼 6, 6에 36, 6, 7에 42, 6, 8에 48 이렇게 돼요. 아, 6, 8에 48. 48마리 되는 거네. 자, 그 다음에 6을 또 한 번 더 곱하면 6, 아까 6, 8에 48이죠. 6, 9, 54. 여기 속하는 거 나왔죠. 그 다음에 6을 한 번 더 더하게 되면 이제 60이 되겠죠. 근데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60은 빼야 돼. 48도 빼야 되는 거고, 여기 해당되는 건 이제 54가 되겠네. 54마리나 이렇게 물려주셨어요. 그럼 싸우지 않고 잘 놀아가지면 3명 다 부자로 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뭐, 바람직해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남학생, 여학생을 이제 분리시켜 놓는 게 좀 공부할 때는 좀 편하죠. 그죠? 공부하기 싫으면 이제 뭉쳐놔도 괜찮고. 근데 대학이 이제 공학이 더 많은 걸 보면은, 같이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또 남고하고 여고가 있는 걸 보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여러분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참고적으로 이제 남고를 나왔어요. 남고. 남고 나오니까 공부하기 편하다기보다는 이제 좀 생활하기 편했죠. 남학생들만 있으니까. 남학생들은 남학생들끼리, 여학생들 여학생들끼리 뭉쳐놓는 거니까, 얘도 그냥 나눠 떨어뜨리고 얘도 나눠 떨어뜨려 돼. 동시에 나눠 떨어뜨리니까 공약수 개념이 되죠. 공약수 개념인데, 이 모둠수를 가능한 한 적게 가져가라. 이런 얘기는 이 모둠 안에 속해 있는 인원수가 지금 최대한 많게 지금 하라는 얘기가 마찬가지니까, 공약수긴 공약수인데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는 거랑 마찬가지죠. 근데 여러분은 이걸 크게 뭐 디테일하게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나눈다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약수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지? 약수인데 약수 문제 중에서 이 나누는 대상이 두 개야. 두 개. 두 개 혹은 세 개가 된다 그러면 요건 이제 공약수가 되는 건데, 어차피 이 공약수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결국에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의미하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의미하죠. 최대 공약수 약수. 선생님이 이제 항상 강조하는 부분인데 수업 시간에 이론 설명할 때 여러분 이제 나눈다는 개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나누는 대상이 두 개잖아. 그 공약수일 거 아니야. 근데 크게 구분 안 해도 돼. 왜 그러냐면 어차피 최대 공약수 약수가 모든 공약수니까 공약수 문제는 최대 공약수 문제든지 아니든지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시작을 하죠. 그럼 일단 이거 구하는 거야. 최대 공약수를. 그럼 240. 다양한 생각을 하는 게 사고력은 중요하긴 한데 한 번에 너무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 문제가 오히려 더 안 풀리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얘기하는 거야. 자, 요거 좀 적당한 걸로 이제 나누시면 되겠어요. 요 친구는 4로 한번 나눠볼까? 8로 나눠 떠지네. 8로 하자. 8로. 8이 보이면 그냥 8로 하고. 그럼 여기 지금 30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어때요? 8이 두 번 들어가고 여기 한 번 들어가죠. 자, 3으로 한 번 더 나눠 떠지네. 그럼 여기가 지금 10이고 여기가 지금 7이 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럼 잘 봐봐. 최대 공약수가 지금 24 있겠죠? 그래서 답 자체는 이제 24 모둠을 만들면 끝나는 건데, 선생님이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 한 모둠 있죠? 한 모둠인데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 남학생은 이제 봐봐요. 요게 지금 현재 24잖아. 24에다가 10 곱하게 되면 24가 나온다는 얘기는 남학생은 10모둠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야. 요 숫자 자체가 의미까지 좀 아시면 좋아. 이것도 마찬가지. 여학생 어때? 24로 나누게 되면 7모둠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문제가 바뀌어서 총 몇 모둠이 만들어지냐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지? 몇 모둠. 그럼 이제 17명 이렇게 된 거야. 17명이 아니라 17모둠 이렇게 된 거야. 17모둠. 이렇게 된다고. 근데 대체로 보면 이제 학교 시험 문제, 좀 쉬운 문제 기준으로 해서 17모둠에 한 모둠에 어떻게 된가? 24명이 이렇게 구성되는 걸로 나오죠. 그래서 한 모둠은 이제 24명씩 나누면 된다 이렇게 된 거고, 뭐 지금처럼 몇 모둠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얘하고 얘를 그냥 해석하시면 된다는 거야. 따로따로 구하지 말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 말라 그러면 240 나누기 24가 틀렸다는 게 아니야. 근데 계산이 많이 중복되잖아. 여기만 다 써있는데 얘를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10 더하기 7 이렇게 하셔갖고 17모둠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되시겠죠? 네. 자, 이 문제 보면은 그냥 가장 작은 거 구하라 그러면 곧잘 맞추는데 개수 물어보잖아, 지금처럼. 개수 물어보면 좀 헷갈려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게. 이 개수 찾는 건 제일 후반부에 나오기 때문에 일단 계산을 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 30하고 n하고 지금 75 이렇게 있죠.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최대 공약수를 줬지, 그지? 그럼 최대 공약수를 줬다는 얘기는 이렇게 최대 공약수는 15로 나누게 되면 전부 다 지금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가 마찬가지야. 그럼 여기 이제 두 번 들어가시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했어요? 여기는 다섯 번 들어가죠. 자, 그럼 n인데 n보다는 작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small n. 뭐 별 특징이 없어요. 그냥 뭐 이유가 있어서 그냥 small n이라 적은 게 아니라 그냥 n이라고 됐으니까 n이라고 적은 거야.
자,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되냐면 이제 최소 공배수 450이라고 줬으니까 니은자로 싹 다 곱하는 거죠. 그럼 여기다 15 곱하고 여기다 2 곱하고 여기다 n 곱하고 여기다 5 곱하게 되면 이게 얼마가 나와야 돼? 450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결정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450이라는 거는 요 눈에 딱 보이죠? 봐봐요. 여기에 지금 45 곱하기 10 이렇게 된 거잖아. 45 곱하기 10 이렇게 된 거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했어요? 요 10이라고 하는 게 요게 지금 2 곱하기 5가 되겠죠. 그럼 2하고 5를 찾아냈어. 왜 이렇게 하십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완벽한 소인수분해는 아니지만 15 곱하기 2 곱하기 5라는 얘기는 얘는 15로도 나눠 떨어지고 2로도 나눠 떨어지고 5로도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이걸 나눠 떨어뜨려. 그러면서 5로 나눠 떨어진다 그러면 90이 되는 거죠. 그죠? 90. 그러면 5 곱하기 90 형태가 되는 건데 90 안에 또 얘가 들어갔지. 그래서 이 요소들을 다 찾아내는 거야. 그래서 2하고 5는 지금 방금 찾았어. 그러면 어떤 두 수를 곱해서 15하고 n이 나와야 돼. 15하고 n. 그러니까 여기는 15 곱하기 지금 3이 되는 거니까 15도 지금 찾았고 여기도 어떻게 했어? 2도 찾았고 5도 찾았죠. 그럼 얘네를 싹 다 곱한 거지. 그럼 얘하고 얘가 지금 같으려 그러면 n이 지금 얼마가 돼야 되는가? 일단은 3이 돼야 돼. 그래서 n이 지금 3이라는 건 지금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이걸 갖다 여기다 톡하고 다 집어넣어 봐봐. 그럼 n이라고 하는 거는 15에다가 3을 곱한 거랑 마찬가지니까 이 n이라고 하는 게 가장 작으려 그러면 45가 되는 거야. 45. 45. 그래서 여기까지는 금세 구해. 여기까지는. 근데 이제 될 수 있는 개수를 물어보잖아. 그럼 조금 이제 헤매는 거죠, 이게. 이게 될까 안 될까 이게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지금 45의 배수가 되는 거야. 45, 90, 그 다음에 뭐 135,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180 뭐 이런 식으로 땡땡땡 이렇게 해보는 거죠, 이게. 그래서 저게 되는지를 다 일일이 한번 찾아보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하다 보면은 이제 계산이 또 복잡해지기도 하고 숫자가 크다 보니까 돼. 중간에 이제 포기하게 만드는 건데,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지금 최대공약수는 지금 15가 되는 거니까 15가 지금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되죠. 자, 그리고 n 값이 지금 얼마가 돼 있어? 3이 되는 거야, 3. 3. 3이 되는 거야. 3. 그럼 3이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볼 수 있는 거냐면, 이게 지금 현재 최소잖아, 그지? 그 중가운데 있는 거는 이 친구가 2나 5로 한 번씩 더 나눠 떨어지게 되면 되는 거야. 근데 3의 배수이면서 2의 배수이고 3의 배수이면서 5의 배수가 되는 것만 가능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만 좀 해볼게. 여기다가 딱 이제 요게 이제 6으로 바뀌잖아? 그럼 15 곱하기 6도 되는 n값 중에 하나는 얘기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6을 여기다 딱 집어넣어 봤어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아니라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니까 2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나눠 떨어뜨려야 된다고? 그러니까 두 개만 나눠 떨어진 것도 해봐야 돼. 세 개 다가 아니라. 그럼 요게 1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어떻게 돼? 3으로 지금 바뀌죠. 여기가 5로 바뀌게 된 거니까 방금 전에 여기 3이었을 때 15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였잖아. 근데 여기 니은자로 한 번 더 곱하게 되면 2로 나눠 떠지고 또 2로 나눠 떠지게 된 거니까 2가 지금 한 번만 나오죠. 그래서 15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돼서 이런 곱하나 마나니까 방금 전에 똑같아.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가 지금 서로 어떤가? 똑같아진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럼 추가적으로 뭐만 좀 검토하면 되냐면 이게 여기 들어가면서 3의 배수야. 3의 배수 중에서 2도 한 번 나눠 떨어뜨리고 5도 한 번 나눠 떨어뜨리면 되겠죠. 3의 배수이면서 5의 배수가 된 건 15죠. 15도 한번 해보는 거야, 여기다. 그럼 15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거든, 여기가. 슉 봐봐요. 요걸 갖다 봐봐요. 일단은 세 수가 지금 동시에 나눠 떨어진 건 했으니까 최대 공약수가 바뀌진 않죠. 근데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면 이거 한 번 더 나눠야 되는 거잖아. 그럼 5가 어떻게 돼? 여기도 한 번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세 번 들어가죠. 그럼 2가 되면서 방금 전에 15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였는데 이거는 순서만 바뀌는 거지. 2 곱하기 3 곱하기 그 다음에 2 곱하기 5니까 똑같죠. 그죠? 전체가. 그러니까 순서만 바뀌는 거 똑같지. 그럼 니은자로 곱하는 값이 똑같은 거니까 최소 공배수가 어떻게 되는가? 이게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것도 되는 거야. 그럼 방금 전에 봐봐요. 곱하기 조합을 찾아보시면 돼요. 이 3의 배수에서. 그럼 방금 전에 요 n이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게 15에다가 얼마로 곱한 거랑 마찬가지야. 여기 3 곱한 거랑 마찬가지. 이것도 되는 거죠. 그죠? 이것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했던 거 15에다가 여기다 어떻게 했어요? 3 곱한 다음에 2 곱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6이잖아. 6. 6이라고 하는 건 여기 2가 지금 하나가 들어가 있으니까 2를 얘도 나눠 떠뜨리고 얘도 나눠 떠뜨리면 이게 동시에 나눠 떠뜨리잖아. 그러니까 한번 나눠 간다고. 앞으로 한번 나간다고. 나가면서 어떻게 돼? 똑같이 최대공약수와 최소공배수가 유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거 15에다가 지금 3에다가 어떤가? 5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한 번 더 곱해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하나가 더 있어. 이게 지금 한 번씩 추가적으로 곱해도 지금 나눠 떨어지게 된다는 얘기는 이게 3의 배수이면서 2의 배수이면서 5의 배수가 되니까, 즉 다시 말해서 30인 경우도 괜찮은 거죠. 30인 경우도 마찬가지야. 30인 경우도 방금 전에 또 보여드리면, 자, 일단 한번 5로 한번 나눠봐. 그럼 여기가 지금 6이 되는 거고 여기가 1이 되는 거고 2가 되겠죠. 다시 한번 2로 나눠 떨어뜨리게 된 거니까 여기가 1이 되고 여기가 3이 되고 1이 되면서 순서만 이렇게 곱하는 순서만 바뀌는 거지. 15 곱하기 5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되면서 여전히 똑같죠. 그럼 얘도 요거 되는 거야. 15에다가 3 곱하는 거. 이거 의무적으로 곱해야 되는 거고 2가 곱해져 있어도 괜찮은 거고 5가 곱해져 있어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 이해는 되지가 않아. 나눠 떨어뜨린가. 예를 들어서 135 같은 거 한번 볼까? 그럼 3 곱하기 3이잖아. 3 곱하기 3이니까 이 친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 9. 9니까 이거 서로 서니까 또 안 되죠. 원래는 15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는데 3이 지금 뭘로 바뀐가? 9로 바뀌니까 안 되지, 그지? 그럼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것도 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60 이렇게, 60.
그럼 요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요거 2로 나누, 5로 나누면 5로 나누게 되면 여기 12번 들어가죠. 그럼 여기 한 번 들어가는 거 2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이게 추가적으로 여기 방금 전에 2 곱하기 5 이외에 다른 게 지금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곱해지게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면 2 나눠 떠진 거 여기까지 좋아해. 근데 이 친구가 6이 되면서 3보다 더 커지게 된다고. 3보다. 여기서 딱 멈춰야 돼. 이게 3이 되면서 딱 멈춰야 되는데 3보다 지금 더 커지게 되는 거니까 이 값을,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를 만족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최대 공약수까지는 이제 만족이 되죠. 그죠? 그래서 더 이상 되는 게 없어. 여기 있는 게 다야. 그러니까 2하고 5까지만 곱할 수 있는 거고 2하고 5 이외에 다른 걸 곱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될 수 있는 게 지금 몇 가지야? 이거 일일이 다 안 해봐도 하나, 둘, 셋, 네 가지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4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문제에서 이 숫자들을 구체적으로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계산을 하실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계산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걸 다 곱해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15에다 6 곱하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 15에다 15 곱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15에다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6에다가 지금 30 곱하는 거네. 그래서 처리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개수는 4개 이렇게 된다. 네, 두 자연수가 지금 현재 이렇게 존재하죠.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가 지금 다 나온 거야. 자, 그 중에서 A가 될 수 없는 거 보기에서 지금 고르시면 되는 건데, 문제가 A로 나오나 B로 나오나 똑같아요. 어차피 곱하기는 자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3이랑 3 곱하기 2가 똑같은 거니까 자리 바뀌어도 마찬가지야. 똑같아. 값이 똑같이 나와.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 그러면 똑같아. 얘도 A하고 B를 한번 써봐봐. 최대 공약수가 지금 4란 얘기는 이게 지금 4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야. 4로 나눠 떨어져. 그럼 4로 나누게 되면 요게 지금 4로 나눠 떨어지게 되는 건데 문자만 다른 걸로 이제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뭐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X, Y 이렇게 하셔도 되고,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편한 대로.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해도 돼요. 동그라미 세모. 그럼 결국에는 이 니은자로 다 곱하잖아. 니은자로 곱하는 게 이제 자, XY뿐만 아니라 요 4까지 곱하는 거죠. 자, 이렇게 곱하고 나면 뭐가 나오셔야 돼? 180이 나와요. 180. 그럼 봐봐요. 4가 지금 곱해져 있다는 얘기는 4로 지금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야. 그럼 180을 4로 나눠보시면 되겠어요. 4로 나누게 되면 이게 4번 들어가게 되는 거고, 16, 그 다음에 20 이렇게 되는 거니까 5번 들어가죠. 45가 되는 거 45. 그럼 여기가 4 곱하기 45랑 마찬가지야. 자, 그러면 X하고 Y를 곱한 게 45가 돼야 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겠죠. 그럼 여기 그대로 요 개념을 끌고 와봐요. 얘가 지금 현재 자연수잖아. 이게 자연수 두 개를 다 곱해가지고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자연수 두 개 곱해서 45가 나온 거야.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1 곱하기 45하고 그 다음에 2는 안 되죠. 이게 짝수가 안 되니까 3이니까 어떻게 되세요? 15 이것도 지금 되는 거고 4는 안 되죠. 5. 5 곱하기 9 이것도 되는 거고 이거 자리 바꾸는 거야. 자리 바꾸게 되면 여기는 9 곱하기 5도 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되세요?
15 곱하기 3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45 곱하기 1 요것도 지금 괜찮은 거죠, 그죠? 그럼 얘네들만 되는 거네. 그럼 순서상 보면은 x가 지금 중요한 거잖아. 그럼 x가 1도 되고 3도 되고 5도 되고 그 다음에 45도 되고 15도 되고 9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 이해는 되니 안 되니? 요거 이해는 안 되죠, 그죠? 근데 봐봐, 여기가 예를 들어서 3하고 지금 15가 돼요. 지워볼게. 3하고 지금 15가 된 건데 3하고 지금 15 이렇게 됐어요. 근데 요게 뭐냐, 3으로, 15지? 3으로 어떻게 돼? 한 번 더 나눠 떠지게 된 거니까 이게 1이 되고 지금 5가 되면서, 물론 이제 최소 공배수는 180을 만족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최대 공약수가 지금 12가 돼버려. 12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요게 최대 공약수가 4가 되는 걸 만족하려고 그러면 요때 들어오는 x하고 y, 요게 지금 뭐냐면 x, y가 서로소가 된다고. 서로소. 서로소라는 얘기는 최대 공약수가 1이야. 그러니까 서로 못 나눠 떠뜨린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요 친구는 어떻게 해서? 이거 3의 배수고 3의 배수인 것 같아. 두 개가 지금 서로소가 아니죠. 그럼 요건 이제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얘가 안 되니까 요 친구도 지금 안 되겠지, 그지? 그럼 두 개는 서로소, 두 개는 서로소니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얘가 되니까 얘도 되는 거야. 총 몇 가지가 되겠어요? 네 가지밖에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뭐 답은 뭐 여기서 결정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선생님이 <laughs> 쭉 나열해서 계산해 줘 볼게요, 여기. 그럼 여기가 지금 1도 된다는 거잖아. 1 되는 거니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가 4는 되는 거죠. 4 곱하기 1이니까. 그 다음에 또 뭐도 되냐 그러면 5도 되는 거죠. 그러면 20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는가? 9가 되는가? 9. 4, 9, 36이야. 36도 되는 거고. 여기가 또 뭐도 되는가? 이게 지금 45네. 그럼 45 곱하면 이제 180 이렇게 되죠. 180. 요 네 가지 숫자는 되는 거고 나머지는 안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안 되는 거는 이제 객관식 중에서 120이라고 적혀 있는 거, 요게 4번 있죠. 4번이 요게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편집되는 대로 바로 <laughs> 올려드릴 테니까 이어서 수강하시면 되겠어요.